안녕하세요. 천안시체육회 김주희 지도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줄을 활용하여서 신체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넘기 줄을 반 접어서 먼저 스트레칭부터 해보겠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려서 손을 위로 위로 올려주세요. 이제는 줄을 바닥에 내려놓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발을 기준으로 무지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앞, 뒤 점프하기를 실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허리는 허리에 얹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을 벌렸다 모으는 동작을 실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을 조그만 좁혀주세요. 마찬가지 5회 실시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을 가운데 내려놓고 점프하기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길게 펴준 상태에서 가지런히 일자로 놓아줍니다. 첫 번째 스텝, 두 발을 모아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스텝, 좌우를 갈 때마다 한 발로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번째 스텝으로 응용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두 발, 한 발 넘어가서 두 발, 한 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점프 동작을 많이 하였으니 앉아서 스트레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줄넘기를 발 앞에 걸어줍니다. 앞뒤로 스트레칭합니다. 5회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한 발씩 걸어서 다리를 올려 버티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발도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양 발을 모아서 올릴 텐데요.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발만 떼준 상태로 5초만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